New Year's New Me 막 이러면서 새로운 사람이 되겠어 막 이런, 이런 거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 보면서 되게
아, 표정 왜 그래?
<laughs> 그래서 혹시 나의 이야기가 공감이 안 된다면 어쩌면 이 이야기가 더 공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 월요일인데 와, 시간이 진짜 빨리 간 것 같아. 십이월에는 나 좀 쉬려고 이랬는데 십이월에 영상 제일 많이 올렸어. <laughs> 그래서 내가 오늘 준비한 영상 주제가 제목이 이거야. 이것도 모르고 새해 목표를 세운다고? <laughs> 새해 되면은 다들 목표 세우잖아. 나도 올해 새해 목표를 세우고 올해 한 해를 되게 바쁘게 지냈거든. 내가 미국 살 때 연말만 되면은 그런 단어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 New Year's Resolution. Resolution이 뭐야? 그래서 찾아보니까 새해 목표가 뭐냐고 물어보는 거더라고. 내가 같이 일했던 그 직장 동료들 인스타그램 들어가 보면은 파티하는 거 올리면서 New Year's New Me 막 이러면서 새로운 사람이 되겠어 막 이런, 이런 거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 보면서 되게
아, 표정 왜 그래?
<laughs> 솔직히 말해서 이 새해가 된다는 게 뭐 설레는 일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사람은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거든. 그냥 일월이 되는 거지.
내 막 상황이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 목표를 세우는 것도 좀 전략적으로 목표를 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 나는 목표를 세울 때 제일 첫 번째로 하는 게 지난해를 돌아보는 거야. 내가 지난해를 어떻게 보냈는지를 돌아보지 않으면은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모르니까 내가 지금 현 시점은 어디에 와 있는지 이거를 생각해 두지 않으면 안 되더라고. 내가 지난 며칠 동안 했던 게 회고록을 썼어. 올해 일월부터 어떻게 지났는지 그거를 가장 하기 좋은 게 플래너 같아. 올해 내가 쓴 플래너거든? 일월부터 쭉 보니까 진짜 열심히 살았더라고. 뭐가 되게 많아. 뭘 되게 많이 했더라고. 크리스마스 저녁 때 혼자서 플래너 보면서 내 컴퓨터에 회고록을 막 이렇게 쓰면서 일월 달에 제목을 정해줬어. 일월 제목이 이거야. 거침없는 도전. 당시 나는 유튜브 방향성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었다. 대중성, 그리고 나의 메시지를 받침해줄 수 있는 근거를 찾아서 그걸로 스토리텔링 하겠다. 새로운 사무실 계약을 하고 브이로그 채널을 하고 싶다고 생각했다. 그게 나중에 맛세습이 되었다. 막 이런 걸 적어놨더라고. 지금은 내가 너무 당연한 건데 돌아보니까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일들을 해왔구나 알겠더라고. 그래서 막 이런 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크리스마스라고 세진 피디가 전화가 오는 거야. 아, 사실 크리스마스도 그냥 하루일 뿐이야.
아니, 너무 이성주의 아니에요?
근데 아니 예수님 생일인데 왜 내
아니, 감정이라는 게 없나 봐.
F, F 아니었어요?
메말랐어. <laughs>
사실 F인 척하는 <laughs> T인 것 같은데 뭐하니? 심심해. 그래서 남자 둘이서 와인 마셨어? <laughs> 크리스마스 때. 어쨌든 나는 그거를 하면서 쭉 정리를 하다 보니까 내가 한 해를 어떻게 보냈는지를 보게 되더라고. 이 한 해 동안 내가 잘한 게 뭔지, 내가 잘 못한 게 뭔지 이거를 정하면은 내가 앞으로 어떤 거를 더 발전시킬 수 있는지, 어떤 거를 개선시킬 수 있는지를 알게 되더라고. 내가 생각한 올해 잘한 것들은 커리어적으로 정말 많이 성장을 했어.
일월에 내가 확인을 해보니까 유튜브 구독자가 구만 명이었는데 지금 현재 이십팔만 명이니까 세 배가 넘었지. 내 새로운 유튜브 채널 맛세습도 십육만 명이야. 그래서 그걸 합치면은 사십만 명이 넘어. 원래 십만 명도 안 되는 채널이었는데 실버 버튼도 벌써 두 개나 생겼잖아. 하나도 없었는데. 그리고 전년 대비 연소득도 세 배가 됐어. 우리 팀원들도 생겼잖아. 내가 잘 못한 거는 내가 올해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나 스스로 되게 못 챙긴 것 같아. 자극적인 음식도 많이 먹고 살도 올 초에 비해서 칠 킬로그램가 쪘더라고. 운동도 좀 게을리했더니 허리도 좀 안 좋아지고 최근에, 그래서 운동도 다시 시작했고, 또 느낀 게 내가 스트레스 컨트롤을 잘 못하는 게 내가 올해 좀 못한 일이더라고. 그러면 내가 잘한 일과 못한 일을 생각해 봤잖아. 왜 잘하게 됐는지 왜 못하게 됐는지 이유를 찾고 그거를 어떻게 하면 더 개선할 수 있는지 찾아보는 게 좋더라고. 내가 커리어적으로 성공한 이유를 찾아봤더니 내 일에 투자를 정말 많이 했더라고. 작업실로 이사를 한 것도 되게 큰 투자였고, 팀원들도 생긴 게 나에겐 되게 큰 투자였고, 그리고 나의 시간을 이 컨텐츠를 만드는 데 많이 썼어. 그게 이제 내가 성장한 이유인 것 같고, 내가 나를 챙기지 못한 이유를 생각해 봤더니 내가 정말 바쁘다는 핑계로 그동안 쌓아왔던 그 루틴들이 많이 무너졌더라고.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은 일 욕심이 과해가지고 스케줄 포화 상태를 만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하루 이틀 그 루틴이 무너지면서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내가 나를 챙기지 못하는 사람이 점점 돼버렸지. 이런 걸 적다 보니까 내가 내년에 어떤 거를 목표해야겠다가 생기더라고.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목표를 한 세 가지 정도 정해보는 거야. 딱 세 가지가 적당한 것 같아. 세 가지 이상이 되면은 부담스럽게 다가올 수가 있거든. 우선 세 가지를 정해보고 상반기에 내가 이루면은 하반기에 또다시 세 가지를 하면 되는 거고, 내가 이천이십일 년에 정했던 세 가지 목표가 인스타그램 유튜버 벗어나서 자기계발 유튜버 되기, 두 번째가 백만 조회수 영상 만들어서 실버 버튼 받기, 세 번째가 책 출간해서 베스트셀러 만들기. 이 중에 너도 알겠지만 두 가지를 이뤘어. 내가 일월 달에 회고록에다가 거침없는 도전이라고 적었던 이유가 채널 방향성을 바꾸는 것 자체가 나에게 되게 큰 도전이었어. 이천이십일 년에 내가 인스타그램 컨텐츠 하나도 만들지 않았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코어 콘텐츠잖아. 그런데 이거를 포기하고 자기계발 콘텐츠들을 했으니까. 근데 다행히도 이게 잘 맞아떨어지면서 자기계발 콘텐츠들이 조회수도 높아졌고 구독자도 많아졌고, 그리고 되게 신기했던 게 내 채널 영상 조회수 순으로 쭉 놓으면은 탑 쓰리가 인스타그램 영상이 더 이상 아니야. 그리고 탑 텐 영상들도 인스타그램 영상들이 몇 개 없어. 그래서 그걸 보면서 진짜 내 채널이 방향성이 많이 변하고 내가 첫 번째 목표를 이뤘구나. 두 번째 목표였던 백만 조회수 영상도 지금 드로우앤드류 채널에는 벌써 두 개나 백만 조회수 영상이 됐고, 그리고 맛세습 채널에서도 백만 조회수 영상 하나 나왔고, 그리고 맛세습 인스타그램 계정도 이백만 조회수 영상이 나와가지고 팔로워 만 명이 됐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두 배나 이런 거야. 근데 또 잘한 게 있으면 또 못한 것도 있잖아. 실패한 게 세 번째 목표였어. 올해 책을 내지 못했어. 개인적인 사정으로 원래는 유월 출간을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말 못한 사정으로 미뤄지면서 구독자분들이 나한테 댓글로 책 언제 나와요? 이거 댓글 되게 많이 받았고, 내가 라이브 킬 때마다 그 질문이 항상 있었거든. 아 이제 나와요 나와요 했는데 계속 늦어지고 늦어지고 늦어져서 결국 십이월에도 못 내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에 출간 예정이야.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 그래서 꼭 내야지. 꼭 내야지. 밀레니얼 후배에 앞서가는 비밀로 또 그 브이로그를 마지막 화를 이제 찍을 때가 됐어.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방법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들을 단계별로 정리를 하는 거야. 내가 하는 방법인데 세 가지 목표가 있었잖아. 사실은 이 세 개가 하나로 연결되거든. 내가 자기계발 콘텐츠를 열심히 잘 만들면 그게 언젠가 백만 조회수가 나오겠지? 백만 조회수가 나오면 구독자가 당연히 증가해서 십만 채널이 돼서 실버 버튼 받겠지. 그리고 내가 자기계발 콘텐츠로 영향력이 생기면 내가 쓰는 자기계발서도 베스트셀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내 목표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이루려면 나는 딱 하나만 집중하면 돼. 자기계발 콘텐츠를 만드는 거야. 그럼 내가 이 자기계발 콘텐츠를 만드는데 해야 되는 일들을 단계별로 생각을 해봤어. 기간별로 정해놓거든. 종이를 두고 칸을 세 개로 나눠. 그 다음에 yearly 목표, 자기계발 영상 오십 개 만들기. 그러면은 달마다 해야 되는 게 정해져. 내가 정했던 게 금요일마다 다섯 시에 자기계발 영상 업로드하기. 그렇게 따지면은 달에 총 네 개에서 다섯 개 영상을 최소한 올릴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리고 위클리에는 월요일에 항상 촬영을 했고 화, 수, 목 편집을 하고 금요일에 업로드. 그리고 나머지 금, 토, 일에는 컨텐츠를 기획하는 거지. 이 루틴을 계속 하다 보면은 내가 목표했던 것을 위해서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을 계속 하게 되는 시스템이 되더라고. 그러고 나서 이제 네 번째 해야 되는 일이 이 목표를 위한 환경을 조성을 했어. 그래서 올해 내가 했던 일이 일월 달에 나는 이 스튜디오를 얻었어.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고 싶어서 더 넓은 데서 촬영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했고, 그래서 지금의 이 작업실로 이사를 하게 된 거고, 그 다음에 내가 하다 보니까 혼자서 하는 게 시간이 점점 부족해지는 거야. 나는 만들고 싶은 콘텐츠가 되게 여러 가지인데 브이로그 채널도 시작하고 싶었잖아. 그래서 내가 처음에 했던 게 드로우앤드류 채널 영상을 도와줄 수 있는 인턴을 모집해야겠다. 그래서 우리 성지 피디를 영입해가지고 했고, 성지 피디가 드로우앤드류 영상을 도와주면서 나는 그 남은 시간으로 맛세습 채널에 좀 집중할 수 있었지. 그리고 맛세습 채널이 잘 되다 보니까 또 드로우앤드류 채널에 소홀해지는 거야.
한창 소홀했지.
미안해, 조금 소홀했었어.
조금?
그래서 그래서 내가 세진 피디를 영입해서 드로우앤드류 영상 개수를 더 늘렸고, 성지 피디랑 나랑 드로마이 브랜드 시리즈도 만들었고, 그리고 그린룸 토크도 만들었고, 너랑은 디얼 마이 트웬티스. 그래서 우리 코어 컨텐츠가 딱 세 개가 생겨버린 거지. 성장세를 더 집중할 수 있었고, 아무래도 좀 더 기획력을 탄탄하게 받쳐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주역 작가도 영입하게 됐지. 그래서 나는 올 한 해 내 일을 할 수 있는 정말 최적화된 환경을 딱 조성을 했어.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럴 수도 있어. 그래, 너는 능력이 되니까 그렇게 할 수 있지. 좀 공감이 떨어질 수 있는데, 근데 나도 처음에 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 이 모든 리소스를 가지고 시작한 게 아니야. 처음 시작할 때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 퇴근하고 나면 남은 시간을 활용해서 유튜브를 시작한 거거든. 중요한 건 이건 것 같아. 지금 내 현재 상황에서 나에게 필요한 환경을 조성을 하는 거. 나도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방구석에서 시작을 했고, 사용하던 카메라로 썼고, 내가 투자했던 건 딱 하나야. 핀마이크 하나 사가지고 그걸로 영상을 했고, 내가 있던 컴퓨터로 편집을 했고, 가장 최소한의 리소스들만 하나씩 하나씩 채워나가면 된대. 그러고 내가 성장을 하면 거기에 더 투자를 하고, 또 성장을 하면 더 투자를 하고. 나도 처음에 올해 팀원이 세 명이 될 줄 진짜 꿈에도 몰랐다.
몰랐지.
사실 이천이십이 년에 또 얼마나 늘어날지도 사실 잘 모르겠어.
열 명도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나는 여기서 내 목표를 좀 얘기해보자면 성장보다는 기반 다지기. 빠르게 성장하기보다 내가 올해 너무 열심히 달려가지고 시스템을 좀 더 체계적으로 다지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 지금 쓰고 있는 책에도 쓴 내용인데 프롤로그에 들어가는 내용이야. 내가 첫 번째 했던 게 뭐였냐면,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드로우앤드류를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 드로우앤드류를 기억할 수 있겠지만 내가 생각하는 드로우앤드류는 이천십육 년에 시작을 했어. 드로우앤드류라는 이름을 사용한 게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이란 말이야. 근데 그때 나에 대해서 아무도 몰랐지. 구독자도 없었고 팔로워도 없었고 평범한 사람이었어. 그 당시에 아무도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으니까 내가 가장 먼저 했던 게 나 스스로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기 시작했고, 내가 뭘 원하는지, 너는 어떤 거를 꿈꾸니, 뭐가 되고 싶니, 어떤 일을 하고 싶니, 셀프 인터뷰를 하면서 나의 목표를 설정했고, 거기에 맞춰서 내가 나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뭔가. 이천십칠 년 앤드류한테는 돈은 많이 없었지만 내가 이케아에 가서 오만 원짜리 흰 색깔 테이블 하나 샀어. 내가 지금처럼 이렇게 넓은 공간을 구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내 조그만 방 안에 책상 하나 놓을 공간은 있더라고. 이미 책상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새로운 책상을 사서 여기는 드로우앤드류를 위한 공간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나는 그때부터 드로우앤드류를 위한 일을 그 책상에서 시작을 했어. 거기서 시작했던 게 캘리그라피였고, 거기서 인스타그램도 시작했고, 그게 나중에는 더 큰 테이블로 천육백짜리로 바뀌어가지고 거기서 유튜브를 또 시작을 했고, 그게 이제 칠 평 사무실로 커졌다가 지금 여기까지 커져버린 거지. 작게 시작하면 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걸로 작게 시작해서 점점 커나가면 되거든. 나는 그때 했던 게 이 작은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만큼은 나는 드로우앤드류고, 이 공간만큼은 드로우앤드류의 세계야. 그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을 내가 얼마나 많이 만들고 그곳에서 얼마나 많은 일을 하냐가 내 목표에 좀 더 빨리 다가갈 수 있게 해준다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혹시 나의 이야기가 공감이 안 된다면 어쩌면 이 이야기가 더 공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내가 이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한 마지막이 자기암시였어. 자기암시 얘기는 내가 너무 많이 얘기해서 좀 지겨울 수도 있는데 나는 이게 너무 중요해서 그래. 그리고 또 하나 했던 게 게리비 영상이. 게리비의 영상을 정말 매일매일 들었어. 그때는 내가 이뤄놓은 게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심에 너무 빠지기가 쉽더라고. 내 영상 보면서 어 앤드류 저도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하지만 진짜 시작해보면은 조금 해보다가 결과가 안 나오니까 내가 이걸 계속 하는 게 맞나? 이 길이 맞나? 이런 의심이 든단 말이야. 근데 그럴 때 계속 어 너 돼! 너 돼! 근데 게리비가 나한테 그런 존재였어. 그래 나도 사실은 우리 구독자들한테 내가 그런 존재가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내가 계속 긍정적으로 할 수 있어, 돼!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계속 리마인드 시켜주는 컨텐츠가 됐으면 좋겠어. 이 세상에는 부정적인 것들이 너무 많아. 나를 무너뜨리는 게 너무 많아서 그걸로 나를 지켜냈던 것 같아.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게 이게 너무 크니까 계속 이거를 얘기하고 이런 컨텐츠를 계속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지금 이 시간에도 방구석에서 자신감 없이 내가 할 수 있을까 의심하는 친구가 있으면은 그 친구가 내 영상을 보고 변화한다면 난 그걸로 진짜 만족을 하거든. 그래서 매년 연말이 되면 삼십일 일 날 나의 자기암시 리스트를 다시 업데이트를 해. 이거를 내가 작년 일월에 열 개 정도 공유를 했거든. 그랬더니 댓글로 이거 풀 음원 공개해달라, 이거 요청이 되게 많더라고. 내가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에 들었던 녹음 파일 그대로를 책 나오는 날 공개하려고. 많이 기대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그래서 내가 새해 목표를 세우는 방법, 그리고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하는 것, 이 네 가지 방법이 이렇게 있어. 이게 누군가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세진이도 올해 목표하는 거를 이 방법으로 이뤄냈으면 좋겠어. 오늘 여기까지.